합천 산불 속보입니다. 산불이 진화가 된 27시간 만에 진화는 됐지만 혹시나 불씨가 남아있진 않을까 산림청과 자치단체는 잔불 정리에 온종일 매달려야 했습니다. 화재 원인 조사도 시작됐습니다. 정성호 기자입니다.
불길이 지나간 자리는 시커멓게 변했습니다. 땅도 나무도 온통 그을렸고 매캐한 연기가 아직도 모락모락 피어오릅니다. 아침 일찍 다시 산에 오른 진화대원들은 행여 놓치는 불씨가 있을까 검게 변한 땅을 갈고리로 갈아엎습니다.
7시부터 나왔거든. 큰 불을 다 잡고 헬기가. 잔불 우리가 정리하기 위해서 잔불 뒷불을 끄질 않으면 다시 재불이 나거든요.
소방 헬기는 저수지를 분주하게 드나들며 물을 빨아 올립니다. 연기가 피어오르는 산에 연신 물을 퍼붓습니다. 경남 지역에는 잔불 정리를 위해 소방 헬기 14대와 300여 명의 인력이 동원됐습니다. 화재 원인 조사도 시작했습니다. 나뭇잎의 방향처럼 산불이 남긴 흔적들을 살펴 최초 발화 지점을 찾아가는 작업입니다. 발생 면적이 워낙 넓어 정확한 원인을 밝히려면 상당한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 작은 불씨는 삽시간에 번져 무려 675헥타에 이르는 산림을 태웠습니다. 2박 3일을 대피했다가 복귀한 주민들은 집까지 불이 번질까 걱정했던 당시 생각에 가슴을 쓸어내립니다.
불꽃이 있어서 여기서 얼굴이 화끈할 정도였었는데 대이팔에 저기 실제는 화약 역할을 하거든. 저기 붙어보세요. 이거 뭐 삽시간 이거 뭐. 그랬는데 마침 그때 헬기가 나타났다 하니까네.
산림과 소방당국은 산불 나흘째인 내일도 잔불 정리와 화재 원인 조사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